얼굴 변경. 얼굴 변경.
잘생겼어.
<laughs>
잘생겼어, 치열이 형.
아, 나는 약간, 나 약간 알 것 같아.
아니, 방금 표정 보셨어요?
얘기해봐, 얘기해봐.
아니야.
얘기해봐. 이 표정이 시청자들 표정일 거야, 아마.
안 돼요. 진짜 그게 아니라, 네, 그게 아니라 저는 얼굴뿐만 아니라 제 몸, 부모님이 주신 그대로가
그래.
그렇지.
좋아요. 네, 너무 좋아요. 그리고 몸도 너무 좋아요. 네, 그냥 저는 자기애가 강해서
아, 그래.
그래.
제가 좋아요.
아, 얘 자기애 강해, 맞아.
네, 자기가 좀 강해. 서울 올라왔을 때 살아남는 방법이었어요.
그래.
네.
맞아, 됐어.
치열이가 자기애 자기 PR 1등이에요.
스스로 칭찬하기.
자기 PR 1등. 치열이가. <laughs> 제가 진짜 많이 얘기했어요. 자, 갑시다.
자.
네.
4위.
4위, 4위.
다음은 4위는 저는 네. 중요하죠. 욕심도 많이 나겠죠, 사실은. 근데
하지만 이미 많이 벌었다.
<laughs> 그게 아니라
그럴 수도 있죠.
네.
저는 어렸을 때부터 <laughs>
장훈 형은 이거 순위에 아예 없을 수 있어. 장훈 형이 아예 없을 수도 있어.
장훈 형.
아니, 저는 어렸을 때부터 하나의 그런 게 있어요. 신념이 있었어요. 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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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.
다다익선이라고 몰라요? 다다익선이라고 몰라요?
다다익선. 아, 그렇죠.
아, 뇌를 빡 꽂혔네요.
조용히 하세요.
아.
저는 하나의 신념이 있었어요. 어렸을 때부터.
뭐죠?
돈 보고 하면 절대 못해요.
아.
이게 춤도 어렸을 때 저희 춤추면 정말 좀 적게 벌잖아요.
그렇죠. 뭐 돈 벌 일이 없죠, 잘.
힘들게 하잖아요. 정말 연습 시간은 몇 달 연습해가지고 올라가서 뭐 5분 하는 건데.
맞아요, 맞아요. 그럼.
근데 그거 좋아서 하는 거 아니면 못 하거든요. 그래서 진짜 좋아서 열심히 하다 보면 옆을 딱 보는데 어? 뭐 쌓여있는, 어 뭐지 이게?
쌓여 있다고요? <laughs> 잠깐만요.
툭 아니
쌓여 있어요?
와.
아니, 현금 쌓여 있다는 얘기는 안 하는데?
아니
잠깐만, 집에다 현금
근데
왜 이렇게 와?
쌓아두는 스타일인가 봐?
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
Flex, flex, flex,
중국에서 진짜
그게 아니라
flex.
대단했어.
저는 그건 있어요. 한 만큼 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
아, 그건 맞죠.
예, 열심히 했으니까 진짜 죽으라 했거든요.
그건 맞죠.
오케이.
맞아.
근데 뭐 또 우리 또 사회에는 열심히 한 만큼 벌지 못하는 분들도 계시니까.
인정합니다. 아, 잠깐만.
그런 분들한테는 또 그렇거든요.
이거.
이게 또 열심히.
적어놓을 거야, 종국이 형. <laughs> 저번부터 저 사투리 쓴다 그러고 막 그랬거든요.
아, 지는 사투리를 겁나 쓰는데 계속 안 쓴다는 거예요, 자기가 사투리를.
그때 런닝맨 가서 촬영이었는데
촬영 말고 촬영, 촬영. 촬영.
아, 요런 거?
촬영.
촬영 제가 시작과 동시에 서울말을 썼어요.
촬영. 자기가 촬영이라고 계속 사투리 안 쓴대요.
계속. 말로 하는 이런 우리 예능에서는 전 굉장히 표준을 구사합니다.
예. 지금도죠? 지금도 쓰고 있는 거죠?
쓰고 있잖아요. <laughs>
아, 근데 티가 정말 안 나요.
아, 그래요?
그죠?
정말?
네, 진짜 티가 저 서울 사람이에요.
하트 5개.
아, 티가 안 난다고?
네, 티 별로 안 나요.
뭐가 티가 안 나? 서울말이?
네, 아, 그냥 <laughs>
아니, 그러니까 그쪽 출신이라는 게.
진혁이가 원래 고향 어디지?
서울이에요.
오케이, 자.